아, 아. <clears throat> 배우 일동 관객 여러분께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풍검 역을 맡은 전우형입니다. 어, 오늘 방금 여러분들이 보신 공연이 여기 박경호 배우님, 조성필 배우님, 이동연 배우님의 협객외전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요? 축하요?
아, 야, 너무 아쉽습니다.
아,
<laughs> 아, 아, 네?
아, 부럽나 봐, 되게. 어? 부러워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저는 뭐 내일 하루 더 남아서 너무 행복하네요. 네. 어, 네. <laughs> 어쨌든 오늘 마지막 공연을 이제 잘 해내주신 세 분께 음, 박수를 드리고요. 어, 박수를 못 치시겠네요. <laughs> 네. 어, 박수를 드리고, 네, 이제부터 저희 마지막 무대 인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이동연 배우님부터 이쪽으로 <laughs> 어, 간단한 자기 소개와 이제 막공 소감 한 번씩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아, 음. 안녕하세요. 이동연입니다. 그동안 협객외전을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이거 하면서 진짜 힘들기도 많이 힘들었고 행복하기도 많이 행복했고 뭐라 해야 되지? 희노애락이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너무 많이 배웠고, 예. 뭐, 어, 그렇습니다. 예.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다음 조성필 배우님.
안녕하세요. 세요, 세요. 죄송합니다. 어, 이번 협객외전 공연에서 취선, 소산, 당중 당고 역할 맡은 조성필입니다. 어, 네, 우선은 이렇게 또 좋은 공연 참여할 수 있게 해주신 대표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좋은 글 써주신 작가님, 좋은 곡 써주신 작곡가님, 그리고 미술 감독님, 그리고 현장에서 너무 많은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분들도 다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진짜 이번에 배우 형들 그리고 채승이한테도 너무 공연하면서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공연하면서도 너무 행복한 그 세 달, 다섯 달 이렇게 보낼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번에 결투 초연, 재연, 협객외전까지 어, 도나라 백성으로 여러분들께 총 세 번이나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세 번 다 각자 다른 역할로 찾아뵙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 스스로한테는 너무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던 좋은 기회이기도 했는데, 또 어떻게 보면은 보시는 입장에서는 사실 좀 헷갈렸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 어떤 장면에서는 어? 얘가 어? 여기도 했었는데? 막 약간 이렇게 헷갈렸을 수도 있다. 그래서 걱정을 정말 많이 하고 공연 준비하면서도 고민들도 어떻게 하면은 조금이라도 더 진정성 있게 다가갈 수 있을까 고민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이번에도 너무 많은 캐릭터들의 사랑 주시고 큰 응원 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린다는 말씀 네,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 공연 올린 세 달 동안 너무 행복했고 또 보시는 관객분들께서도 이 세 달이 정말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어, 마지막으로 협객으로, 협객 외전 말고 협객으로 이행시를 준비했는데 뭐 오늘 띄워주시면
협.
협객 외전은 끝났지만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
질수없다 이동연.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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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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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동현!
질수없다 협.
이동현!
아 잠깐만. 아 협. 아 저거 안 하기로 해가지고 이행시를.
협. 협.
협. 음. 협객 외전. 저는 협객 외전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
아. 협 해주세요. 협. 협객 외 외전. 네. 다시 할게요. 협객 외전이 끝났다고 해서 객장 가서 술 마실 일이 아닙니다. 왜냐면 전우형 배우는 또 내일 막공이기 때문에.
오. 오.
오, 역시 N행시를, 네, 그런, 그런 좋은 달란트가 있네요.
다행 다행이다. 그러게요.
네. 네, 그럼 다음 이제 박경호 배우님 소감 한번 듣겠습니다.
네. 어, 일단 전 운검 역할, 운검 외 천천 역을 맡은 박경호라고 합니다. 어, 결투부터 이제 협객 외전까지 이렇게 어, 아, 이거 마이크 아닌데? <laughs> 이렇게 결투부터 협객 외전까지 이렇게 쭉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요. 커튼콜 할 때 되게 울컥하더라고요. 아, 커튼콜이지 아니지. 맞죠? 커튼콜 아니죠.
네, 네.
할 때, 어, 되게 후련할 줄 알았는데 되게 뭔가 가슴이 먹먹하고 이제 진짜 끝난 것 같아요. 이 제 뭐라 그래, 저의 제가 데뷔가 결투가 처음이거든요. 근데 데뷔 작품이 이제 끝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아쉽고 섭섭하고 합니다. 그리고 일단 감사한 말씀을 또 전해드리겠습니다. 또 대표님, 작가님, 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또 저희 스태프분들, 또 무술 감독님, 그리고 저희 배우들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무술도 정말 열심히 하고 진짜 아침, 아침은 아니지만 점심부터 저녁까지 막 진짜 하, 날밤 새워가면서는 아니지만 네, 아무튼 준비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또 사랑을 이렇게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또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관객 여러분들 또 사랑합니다. 아, 정말이에요. 진짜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
아니,
아, 준비 준비 안 하셨어요?
아니 아까 경호가 되게 많이 준비하고 있더라고요, 분장실에서 협객으로.
아니 뭐. 협, 오케이. 자, 가겠습니다. 협 객 외전은 아, 아, 저 못하겠어요. 아, 죄송해요, 진짜. 아, 저 못하겠는데? 객, 그래, 객. 와, 진짜 어렵구나. 객. 객잔에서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진짜 죄송합니다.
아, 근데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진짜 못하겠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네, 네, 진짜 쉬운 게 아니라 동현이가 너무 잘하는 거예요, 진짜.
어, 그러니까요.
진짜 동현이 형이, 예, 아, 이동연
동현 배우가, 예. 우와, 이걸 어떻게 했지?
네.
배우님이 이런데 이제 그 일가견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전공이 또 N행시라.
<laughs> 예.
성악 전공 아니세요?
아, 부전공이요.
아.
성악.
네, 오늘 이제 막공하신 세 분의 배우님 소감 들어봤습니다. 모두 박수는 좀 힘드시니까 환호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근데 우영님의 소감을 들어보고
네. 아, 저는, 저는 아직 하나 남았기 때문에 저는 내일, 내일
에이, 오늘도 하고 내일도
에이.
내일 에?
하셔야죠.
<laughs> 아니, 어, 아, 일단 저도 뭐, 그러니까 막공은 아니지만 저도 소감 한 말씀 하, 드리자면 그 세 분 너무 좋고 너무 착하고 너무 잘하시는 이제 배우님들이랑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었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네, 뭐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어차피 내일 한 해가 남아있기 때문에 네, 내일 또 <laughs> 사행시 하실 거예요? 이행시 하실 거예요? 사행시 하실 거예요?
어, 협객외전을 찾아주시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음, 객잔 <laughs> 객잔 네 객잔에서 이제 목 축이는 것처럼 이제 가끔 이제 더운 날씨에도 와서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 객잔으로.
네.
왜 이런 걸 지금 하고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네, 어, 그래도 뭐 세 분의 마지막 공연을 이제 N행시로 마무리 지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전!
전우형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뭐 또 따로, 따로 하실 말씀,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아,
뭐, 네.
네?
아, 네, 이, 아, 저도 <laughs> 대표님과 <laughs> 스태프분들 저기 예, 구석에 계신 분들, 그다음에 저기 분장쌤, 무대 감독님, 그다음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아, 너무
예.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어, 네, 그 지금까지 협객외전을 이제 계속 달려와 주신 세 분의 배우님이었습니다. 저희는 어, 네, 여기서 무대 인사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또 관객 여러분께 인사. 합!